안녕하세요, check10입니다. 오늘은 RGB로 작업된 클립스튜디오 작업물을 CMYK로 바꿔서 보는 법과 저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클립 스튜디오로 CMYK 저장 방법을 궁금해하시는 것 같고 저도 궁금하기도 해서 알아보다 보니까 방법이 있어서 영상 만들어 공유드립니다. 작업물의 차이를 볼 수 있게 간단하게 색을 그려볼게요. Red랑 green, blue. 클립 스튜디오의 기본값은 RGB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작업을 CMYK로 바꿔보시려면 맨 위에서 표시로 들어가세요. 그 안에 보면 컬러 profile이 있고요. 거기로 들어가신 후 미리 보기 설정으로 들어가세요. 설정을 들어가 보면 RGB와 CMYK의 여러가지 미리 보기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저는 CMYK US Web Coated로 바꿔보겠습니다. 포토샵 때도 CMYK가 아마 저 설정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이걸 클릭하면 그림의 색이 변하죠? 보시면 작업하는 곳과 오른쪽에 내비게이터의 색이 다르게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가 CMYK로 작업할 때 미리 보기 설정이고요. 이 작업물을 CMYK로 내보내려면 파일로 들어가서 화상을 통합하여 내보내기 JPG를 클릭합니다. 저장을 클릭하면 이렇게 설정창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컬러 표현색을 CMYK 컬러로 바꿔줍니다. 아마 기본으로는 최적의 색 깊이를 자동 판별 이걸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ICC profile 끼워 넣기 체크하시고요. OK를 누르면 저장이 완료됩니다. 차이를 보여드리기 위해 다른 설정들도 한번 저장해 볼게요. 이렇게 폴더에서 이미지를 보시면 컬러가 다르게 되어 있는 게 보이죠? RGB랑 CMYK 표현색 변환 안 한 거랑 같은 컬러죠. 작업할 때 미리 보기 설정은 말 그대로 미리 보기예요. 그래서 CMYK로 작업하는 색상을 보기 위한 미리 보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장할 때 최종적으로 CMYK로 바꾸지 않으면 RGB로 저장이 되는 거예요. 더 확실히 보기 위해 포토샵에서 파일을 불러와 볼게요. RGB는 당연히 RGB고요. CMYK 변환하지 않은 것도 RGB로 나오죠. CMYK 변환 저장한 파일은 CMYK로 나오네요. 자, 이렇게 RGB와 CMYK 미리 보기와 저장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제가 틀린 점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